춥다. 겨울 낚시 해롭다. 뭐야 이건? 오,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오. <laughs> 안녕하십니까. 낚시 가고 있습니다. 아, 밖에 영하 6.5도네요. 겨울이라 추워서 가지 말까 하다가 집에서 또 따뜻하게 유튜브로 낚시 영상 보다 보니 추위를 망각하고 한번 가봐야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아침에 주유하는데 추위를 느끼고 아, 이거 아닌가 싶긴 했는데 뭐 일단 나왔으니 한번 떠나봐야죠. 오늘은 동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강릉 왔습니다. 물때 상관없이 던져 볼 수 있는 데가 동해 쪽이잖아요. 그리고 서울에서 비교적 가까운 데가 강원권, 속초, 강릉 이쪽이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왔는데 낚시방 사장님께서 미끼 사면서 말씀하시길 울진 쪽이 요즘 좋은 조황 소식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원래 울진은 멀어서 생각을 안 했었는데 조황 소식이 있다고 하시니까 왠지 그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 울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짐은 대충 꺼내놨고 옆에서도 낚시하고 계신 분이 계세요. 저는 이쪽 구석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이렇게 석축이 돼 있어서 의자도 안 가져왔고 일단 짐만 바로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간단한 곳이긴 한데 지금 저 들어오는 파도가 얼마 전 울진에서의 그 파도의 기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컨트롤 할 수 있을까? 뒤에 주차하고 바로 내려오는 거라서 해변 낚시 치고 멀리 안 가도 돼서 좋긴 하네요. 근데 항상 보면 내가 편한 곳은 거기가 없는 것 같긴 해. 해가 있을 때는 되게 따뜻해요. 겉옷을 안 입어도 될 정도로 딱 파도를 보니까 오늘도 파도를 꽤 탈 것 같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나이론 줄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아무래도 직결감이 합사보다 좀 떨어지잖아요. 챔질할 때 특히 뭔가 탁 챘을 때 빡 당겨지는 느낌이 좀 느슨하다 보니까 나이론줄을 잘 안 쓰게 되네요. 근데 겨울 해변 낚시를 하려면 나이론줄을 쓰긴 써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여기가 포인트인가? 차들이 많이 오는데? 벌써부터? 사람들이 일찍부터 자리를 잡으려고 오는 거 보니까 낚시방 사장님께서 진짜 포인트를 알려주셨나 보네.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해변은 이렇게 생겼고요. 와, 근데 파도가 높네. <laughs> 해봐야지 뭐. 일단 자리는 이래요. 여기에 이따가 의자 가져와서 좀 편하게 있으면 될 것 같고, 차는 바로 저 위에 있고요. 일단 한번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바람에 줄이 엄청 풀리네. 아, 햇살에 깜빡 잠들었어요. <laughs> 근데 바람이 좀 부는 게 외투를 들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릴이 얘처럼 좀 조용하게 돌아가야 되는데 저쪽 릴은 오버홀을 한번, 릴을 전체적으로 오버홀을 한번 받아봐야겠다. 유튜브 보고 제가 하려다가 분명히 또 망칠 것 같아서. 근데 왜 이렇게 다 꼬여있지? 미끼를 달아주고. 아우, 춥네. 겨울은 겨울이구나. 아, 이번엔 좀 멀리 날려야 될 건데. 한숨 잤더니 개운하네. 아, 외투 가져와야겠다. 춥다. 보이시죠? 오늘도 파도가 어마어마하네요. 이따가 여기까지 다 올라올라나? 파도가? 올라오게 되면 자리를 이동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보다 파도가 좀 더 세졌는데 아마 또 밤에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우, 확실히 겨울은 겨울이네요. 어우, 추워. 너무 추워. 요즘 겨울이니까 확실히 해가 빨리 떨어지잖아요. 제가 여기 있는데 <laughs> 여기가 그늘이 너무 빨리 져요. 제가 앉아있는 이쪽은 완전 완전 냉탕입니다. 냉탕. 냉기가, 아, 춥네. 아, 미리 난로를 꺼내야 되나? 핫팩도 미리 좀 터트리고 추위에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뽕돌이 여기 앞에까지 다 굴러온 것 같지 왜? <laughs> 원줄이 이 앞에까지 와 있는 것 같은데? 어? 낚싯대 따뜻하다. 미끼가 계속 없지 왜? 아, 저쪽 릴 감다가 이쪽 릴 감으면 뭔가 승차감 다른 차 타는 것 같은 부드러움이 있어요. 제가 원래 혼자서 중얼중얼 많이 하는 편인데 추워지니까 말수가 없어지네요. <laughs> 춥다. 겨울 낚시 해롭다. 아, 추워. 근데 겨울 낚시 한 번씩 이렇게 와보면 텐트, 쉘터 이런 게 좀 늘 생각이 좀 나는데 제가 생각보다 부지런하진 못해서 그냥 주차하고 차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제일 좋긴 한 것 같아요. 여기도 이따가 여기 바로 뒤에 차가 있어서 차를 앞쪽으로 대고 차에 들어가 있을까 해요. 밤에는. 일단 난로 가져와서 있어 보긴 할 건데 춥다. 어우, 겨울은 겨울이구나. 어우, 추워. 아, 파도 때문에 그냥 자리를 옮기는 게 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잔잔할 땐 잔잔한데 한 번씩 엄청 세게 들어오네요. 와, 낚싯대가 진짜 차갑습니다. 아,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점점 더 올라오기 시작하는 게 결국에 여기까지 다 올라올 것 같아요. 접자 접자. 해 떨어지기 전에 이동해야지. 아, 춥다. 결국에 돌고 돌아 한 포인트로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아까 거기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포인트는 아닌 것 같고 그나마 조금 파도가 덜한 곳으로 왔어요. 근데 여기도 한 번씩 파도가 일렁이긴 하는데 아까 그 해변에서 밀려 들어오는 파도보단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랑 여기 사이로 해서 이렇게 원투 할 거고요. 여기 삼각대 설치하고 주차는 여기 해놨기 때문에 차 안에서 추우니까 차 안에 있으려고 합니다. 일단 빨리 준비해 볼게요. 준비는 마쳤고 벌써 밤이네요. 해가 금방 떨어져서 일단은 좀 앞에 나가서 캐스팅을 해야겠어요. 어두워져서 케미도 바로 달았고, 오, 차에 닿겠는데? 차를 이동을 해야겠다. 여기도 파도를 좀 타는 것 같긴 해요. 아, 여기도 파도를 타는구나. 엄청 숙이네. 일단 한번 해봐야지 뭐. 일단은 여기 좋은 것 같습니다. 발판도 좋고 추우니까 차에 앉아 있을 수도 있고, 아까 그 해변보다는 확실히 파도가 덜 타긴 하는데 한 번씩 여기도 들어오긴 하네요. 그래도 해변보단 낫지 않을까요? 아우. 어? 뭐야? 우와. 오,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우. <laughs> 감성돔 완수했습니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자, 오, 꽤 큰데? 아유, 힘도 좋네. 아, 입 옆에 제대로 걸렸네. 감성돔 완수했습니다. 뭐 그렇게 큰 건 아닌데 그래도 한수했습니다. 이거 킵. <laughs> 제가 측정할 수 있는 자가 없어요. 일단 제가 265니까 한 30 되겠네요. 30. 감성돔을 잡았다고? 감성돔을 잡을 줄 몰랐네. 감성돔이라. 어우, 두레박이 작은데? 아, 근데 갑자기 감성돔을 잡으면 낚시를 또 열심히 해야 되잖아. <laughs> 와, 이런 좋은 자리가 있네. 주차하고 발판도 좋고 감성돔도 나오고. 갑자기 감성돔 나오니까 안 추워진 것 같아요. 뭔가 좀 숙이는 모습이 파도랑 많이 다르다고 했는데 딱 챔질 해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네, 한 번씩 파도가 되게 심하게 칠 때가 있어요. 그때 빨간불이 파도 따라서 좀 타기는 하는데 지금 아까 낮보다는 조금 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번씩 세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빨간불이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추워서 차 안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평소에 파도 타는 느낌이랑 다르게 굉장히 빠른 속도와 엄청난 힘세로 한번 꼬라박긴 했어요. 그러고 들썩들썩거리면서 파도랑 같이 휩쓸려서 좀 움직이는 모습이 있었는데 추워서 사실 촬영도 <laughs> 제대로 생각 안 하고 그냥 차 안에서 뭐가 나오긴 하나 하고 안 나오면 빨리 접어야지 하고 있었는데 감성돔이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원래 장어를 노리고 온 낚시인데 원래 그냥 속초 강릉 이쪽에 가까운 데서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낚시방 사장님 말씀 듣고 내려온 게 이렇게 신의 한 수가 됐네요. 감성돔을 잡을 줄은 몰랐습니다. 챔질에서 끌고 오는데 확실히 장어랑은 달랐어요. 제가 7월에 감성돔을 울진에서 한 4자를 한번 처음으로 딱 잡았었거든요. 그러니까 낚시하면서 처음 잡았었는데 그때는 4자가 좀 넘었었는데 진짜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오고 옆으로 자꾸 가가지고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발판 좋고 아무도 없고 이 평온한 곳이 숨어 있었더니 와, 파도가 한 번씩 저렇게 세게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빨간불이, 이거에 제가 감성돔이랑 좀 헷갈렸거든요. 먹을 만한 고기 잡았으니까 오늘 낚시 성공. 장어를 생각하고 왔는데 감성돔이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겨울 낚시는 진짜 텐트랑 뭐 난로 방한 신경 쓰고 하는 거 아니면 해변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그냥 주차하고 바로 던질 수 있고 차에서 입질 볼 수 있는 곳이 제일 좋은 것 같긴 합니다. 미끼가 있는지 빨리 끌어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 거는 좀 바위 쪽에 꼬라 박은 것 같은데 얘는 어디 바위를 막 점프한 것 같은데 방금. 와, 손 시렵다. 또 한 마리 잡으니까 욕심나네. 장어가 나오면 좋겠다. 감성돔 잡았으니까 이번엔 장어. 올해는 제대로 된 장어를 못 잡아봐서 장어가 잡고 싶네요. 장어가 잡고 싶은데 바람이 좀 부네. 밖에 의자를 꺼내놓으니까 바람이 부네. 아니 뭐 차 안에 들어가 있어도 돼서 별로 상관은 없어요. 바람이 좀 차구나. 아, 차에 들어가 있어야겠다. 춥다. 아, 뭐가 먹다 말았나?
네, 뭐 좀 나왔어요?
감성돔 한 마리 나왔어요.
감성도.
네, 30 좀 넘는 거 한 마리 잡았는데.
오, 30은 좋죠.
네.
아니, 저는 볼락치러.
아, 볼락이요?
낮에는 가끔 오는데 밤에는 아무도 없어서
네. 아, 여기 밤에는 너무 어두워서.
많이 잡으십시오.
네, 많이 잡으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유의미하게 꼬라박긴 했는데 미끼를 한번 갈아줘야 되나? 먹을 만한 고기 잡아서 너무 좋아요. 얼마 만에 먹을 만한 고기 잡는 건지. 아, 이제 와이프한테 낚시 가는 명분이 생겼다.
장어 같았는데. 아, 랜턴을 안 꼈어. 가볍지? 뭐야 이건? 아, 이 황선생인데? <laughs> 아이고, 황선생이 왔네요. 몇 자야 이거? 야, 뭐 바늘을 삼켰다 삼켰어. 아유, 만지기도 싫은데. 아이고, 거대한 황선생입니다. 와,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 거지 이건? 손맛은 좋네. 역시 황선생이 빠지면 섭하지. 좀 크고 길쭉하면 다 황어 같아요. 장어가 나왔으면 좋았을 것을. 그래도 손맛 보장 황어. 아휴, 장어 딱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누가 건드리긴 건드리는데 쉽지 않네. 황어 말고 장어 한 마리만 주세요. 춥다. 다시 차 안에 들어가야지. 더 추워지기 전에 감성돔 손질을 해야겠습니다. 도마가 최대한 깔끔하게 손질했습니다. 안에 내장만 최대한 제거를 하고 지퍼백에 넣어서 가지고 가겠습니다. 크기는 한 3자 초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지느러미까지 하면 한 3자 중반 될라나? 아, 춥다. 감성돔 손질도 끝냈고 이제 슬슬 접어야겠습니다. 아, 황어 말고 장어가 한 마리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낚시가 끝났습니다. 오늘 조과는 감성돔 3자 초중반, 그리고 황어. 황어는 대충 느낌상 5자는 넘어 보였거든요. 거의 6자 가까이 되는. 아무튼 감성돔 한 마리, 황어 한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제가 낚시를 다니면서 먹을 만한 고기를 못 잡아서 아쉬워했잖아요. 겨울 감성돔을 잡아가서 너무 좋아요. 드디어 먹을 만한 고기를 잡았습니다. 겨울에는 방한 장비가 없는 저 같은 사람들은 주차하고 바로 던져놓고 차에 앉아서 낚싯대를 볼 수 있는 이런 곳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오늘 낚시 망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냥 차에 앉아 있다가 적당히 보다가 가야지 라는 생각으로 카메라도 안 켜고 있었거든요. 한 번씩 그 뚫고 들어오는 파도가 있거든요. 그 파도가 꽤 세서 계속 빨간불 보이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파도 타는 느낌과 다르게 내리꽂는 느낌이 있어서 이제 밖에 나가서 뭐 조명도 안 켜고 그냥 카메라만 켜고 일단 잡아 올렸더니 감성돔이더라고요. 붕장어를 되게 좋아하는데 원래는 먹을 만한 붕장어를 못 잡은 게 참 아쉽습니다. 그래도 감성돔 손질해서 가지고 가니까 많이 위안이 되긴 하네요. 와이프한테 앞으로 낚시 가는 좋은 명분이 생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낚시 일정은 종료가 됐습니다. 추운 겨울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 이 겨울에 낚시하시는 조사님들 항상 많은 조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